2시간을 앉아서 잤어. 속도 쓰리고 위장약을 안 갖고 와서 주머니에 넣어 갖고 다녔는데 씨. 100km 남았다. 100km. 아까 주행하고 올라오는 게 총 239km 운전했고 100km 남았다. 107km, 100km. 그럼 총 100km 합치고 200km 합치면 239km, 340km. 에휴, 발자야. 아까 전에도 이 쓰레기차 서 있는 거 보니까 이 사람은 뭐 단잠 자나 보다. 올 때부터 저 앞에 차들도 그렇고, 저 사람들이 잠을 안 자면은, 이렇게 안 자면 나도 마찬가지고, 졸리면 자야 될 거 아니야. 안 자면은 사고라고, 큰 사고. 화물 사람 운전하는 사람들이 고초를 누가 알아주겠어. 기름값하고 해서 돈이 얼마를 나와야 되는데 기름값이 2배로 올랐잖아. 그걸 누가 만회해 주질 않잖아. 근데 올라올 때도 같이 그 견인 오다를 받아서 와야만 그게 돈이 남는데, 그거를 이제 뻐개는 거지. 원래 그 금액보다도 더 덜 받고라도 올라가겠다는 거지. 그런 것들이 모이고 모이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쌓인 거야, 사람들이. 에휴, 속쓰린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병을 키우네, 키워. 아이씨, 약을 갖다가, 어라? 이거 뭐냐? 아이씨, 약을 갖고 있으면서도 안 처먹었어, 이씨. 이걸 또 언제 주머니에다 넣어놨냐? 색깔이 좀 파란 거 보니까는. 아이씨, 잘됐다, 이씨. 좀 이렇게 좀 스릴러 할 때 이때 먹어줘야지. 아, 오늘 살았다, 씨. 야, 씨.
아이, 그럼 그렇지. 감사하다, 감사해. 20년 동안 내가 갖고 다니는 위장약. 알고 있어야 돼. 물을 한 컵 이상을 마셔야 된다는 거. 10년 전에 강호동하고 연예인들 나와가지고 돼지 창자 위에다 종합 비타민 하나 얹어놓고 30분 덮어놓고 봤는데 창자가 익어버린 거야. 만약에 멀쩡한 사람이 그렇게 바로 먹고 한 컵도 안 마시고 찔끔 생키고 나서 누웠다. 그럼 식도에 걸려있고 그게 암으로 발생한다 그러더라고. 야, 내가 너네 보험 도와주려다가 내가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이게. 씨, 그때도 너 도와주다가 내가 병원 입원하고 석 달 고생하고 이제 어느 정도 난다 싶었는데 어저께 저녁에 씨, 그것도 차 봐주러 가다가 정비한 거 허리 숙였는데 뜨끔한 거야. 허리가 안 좋은 상태에서 또 너네가 나를 불러들여서 이 고생을 시키네. 아휴, 씨, 진짜로. 씨. 내 보험이었으면 내가 덜 억울한데 남의 보험 도와주다가 씨. 아, 9시 16분? 10시 반에 1시간 동안 갈 수 있겠지. 100km? 재벌 아들, 재벌가 막내 아들이야 뭐야, 그거 봐야 되는데 재밌더라고. 자, 출발하자. 안전벨트. 안전벨트 매도 경고등 켜진다고.
이거 봐. 여기가 잭이 두 개가 있어서 그래. 잭이. 아니, 나는 뭐 건들지도 않는데 불빛이 왜 켜진 거냐 얘? 이거 씨, 이거 뭐야 이거? 뭐 누른 거야 이거? 어이씨, 이거 좋은 기능이 우측 끄트머리에 있었네. 허허, 영상을 키면서도 왜 누르면 불이 들어온다? 난 그걸 왜 인제 알았지? 약을 먹고 나니까 좀 괜찮네. 아, 뭔지 몰라도 내 속을 속인 거야, 아니면 진짜로 나아지는 거야? 에휴, 모르겠다. 출발.